보세요. 내부에 이 광활한 넓은 공간이 있고요. 보세요. 일 층, 이 층. <laughs> 이거 뭐지? 땅콩 빌딩입니까? 일 층에는 해먹 걸고 이렇게 편하게 쉬고 있고요. 이 층에는 아리따운 여성분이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자, 거기에 이렇게 문을 열면 높은 데서 이 광활한 자연, 와, 바람 통하는 거 봐요. 그냥 쑥쑥쑥쑥 정말 시원하죠. 오늘 신박이가 일 층, 이 층으로 나뉘어진 이 신박한 텐트, 예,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laughs> 자, 여러분, 뭔 놈의 텐트가 이렇게 높습니까? 이게 뭐 땅콩 건물처럼 크지 않나요? 와, 몇 층에 계세요?
저 이 층에 있어요.
요거 풀세트 한 동, 예, 보내드립니다. 야, 이거 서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여러분 보세요. 누워 있는 거야. 정수리 쪽이 이렇게 많이 뜨겁지 않을 거다. 야, 너무 넓다. 너무 넓어. 여러분, 이게 낚싯배가 아니고요. 이게 캠핑 텐트랍니다. 이게 물에 떠 있는 거 실합니까? 플라스틱 꼬다리 만드는데 돈 얼마 들어갔어요?
이거 이제 금액이 천육백만 원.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상판이에요. 엉덩이 뾰족한 사람 앉으면 그냥 뜯어질 것 같은데. <laughs> 불안지 아닌지 여러분 한번 보시죠.
예.
야, 너무 튼튼한 평상 하나가 생겼습니다. 이거 위에서는 선텐하고 밑에서는 이렇게 쉬고, 땅이 뭐 질퍽하거나 막 물기가 있어도 텐트를 버릴 일이 없네요.
묻히면서.
여러분, 기본 상식을 파괴합니다. 텐트를 이제 물로 가져가세요. 해먹도 쓰고 바닷가에서 이 층 침대 높이에서 풍경 감상에 해먹에 낮잠을, 야, 거기다 더우면 그냥 물로 가져가서 이렇게 즐기세요. 잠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선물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은 텐트 아닙니다. 빌딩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 이 층으로 구분되어 있는 이 더두칸의 오리지널 일 세대 버전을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누르고 댓글 남겨놓으시면 다음 주에 추첨을 해서 요거 풀세트 한 동, 예, 보내드립니다. 내 집 마련하세요. 신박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함을 소개한 남자 신방이사입니다. 신박스! 자, 오늘은 정말 특이한 빌딩 텐트를 주문했더니 땅콩 건물이 왔습니다. 제가 봤을 때 컨셉 자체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었던 텐트 상식을 벗어나서 평상으로도 쓸 수 있고, 일 층에서는 해먹을 걸어놓고 편안하게 쉴 수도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서 잘 수 있는 그런 신박한 텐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초속 십이 미터 바람에도 거뜬하고요. 그 다음에 육백 킬로그램의 자동차를 올려놔도 튼튼합니다. 거기에 난로 하나로 위아래 난방을 동시에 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바다에 가서 낚시하면서 위에는 쉬시고 이런 분위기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국내에서 made in Korea로 더두칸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단도직입적으로 솔직하게 한번 얘기하자고요.
예.
제가 광고 거절 몇 번 했어요. 한 두 번 정도.
예. 예.
대표님, 솔직히 기존에 제가 들고 다니던 텐트들보다 얘가 부피가 훨씬 크고 훨씬 더 짐도 많이 차지하고 뭔가 더 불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막연히 좀 했었거든.
아.
근데 일반 승용차에도 이렇게 실린다라고 하네요.
혹시라도 이 텐트를 고민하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디테일하게 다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시박스! 국내에서 만들고 하면 가격이 너무 비싼데, 아니 무슨 텐트 회사가 사무실 가보면요, 무슨 절단기라든지 뭐 용접 뭐 이런 것들인데 한번 보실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요, 텐트 만드는 회사가 재봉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기계를 가져다가 절단하고 갈아내고 일일이 이거를 다 수작업으로 지금 만들고 있고요. 보시는 대로 금형까지도 뭐 있는 부품들 그냥 가져다가 쓴 게 아니라 실제 금형을 파갖고 플라스틱 꼬다리 하나까지도 자체적으로 다 생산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이 바닥 부분의 메쉬, 이게 대박입니다. 질겨요. 안 찢어집니다. 이렇게 완성된 제품들은 예, 자체적으로 또 레이저 각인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문양까지도 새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검수 후에 일일이 다 포장해서 발송되고 있습니다.
아니 뭔가를 만들어낼 거면은 누구한테 일을 맡기던가 해야지 다 직접적으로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거의 가내 수공업인데 이렇게 아니면 지금 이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외주 업체가 없어요.
네. 아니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닌데. 자, 더두칸 텐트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달 새로운 신상품도 나왔다라고 하고요. 자, 더두칸 텐트의 기본 프레임이 되는 겁니다.
네, 이게 이제 저희 더두칸 텐트를 지탱하는 프레임입니다.
이 프레임만 봐도 사실은 초보 캠퍼분들 아니면 기계 친 사람들은 조금 어, 힘든 거 아니야?
아, 정말 쉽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또 만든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어 입을
어, 이 새끼 입만 벌리면.
아니 이게 무슨 상판이에요.
네, 이게 상판입니다.
어, 일반 분들이 보면 너무 힘든 거 아니야, 너무 장황한 거 아니야 할 수도 있겠네요. 예?
아, 네, 그, 그렇게 보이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네, 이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근데 똑같이 생긴 모양만 그냥 이어붙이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저희
텐트를 치는데 여러분 이거 무슨 군용 제품입니까?
여기서 이렇게 잡아서 탁
야, 자 여러분 보세요.
잡아서 착.
아니 뭐 안 쪼여요? 이게 끝이에요?
예, 끝이에요, 이거. 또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끝이에요?
예, 끝이에요, 이것도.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간단한 걸 욕을 뒤지게 했네 그냥. <laughs> 어려운 거 아니냐고. 뭔가 발로 툭 치면 끊어질 것 같은데 이걸 고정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이게, 이게 이제 또 보조 역할을 합니다.
야, 보세요. 이거를요 사무실에서 만들고 있대요. 여러분 요거 말고 요 꼬다리 하나 만드는데 천육백만 원. 이 사각의 프레임을 완벽하게 잡아주는 거는 낀가 주세요.
네.
예, 저렇게 낀가 주시면 안 빠지네. 대표님 공대 나오셨나요?
<laughs> 아니요, 공고 나왔어요, 공고.
아니 볼트를 조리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튼튼하네요. 천재인데? <laughs> 아무리 봐도 이거는 어떻게 상판이에요, 대표님. 자, 여러분 보시면 요 프레임마다 홈이 있어요. 얇디 얇은 요 홈을 <laughs> 여기다가 걸래.
이렇게 하면 혼자서도 아주 쉽게 된다는 거. 이게, 그렇죠, 이렇게.
어, 이렇게 딱 면마다 그냥 꽂아주기만 하면 되네요.
어, 텐션이 제로인 상태고, 여기서 이제 텐션을 백까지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여러분 좀 튼튼해 보이는 예, 다리가 하나가 있는데 이 꼬다리 하나에 이걸 한 이천만 원 합니까?
천칠백.
어, 자, 여기 보시면은 대표님의 몸이 이렇게 다 보이잖아요.
네.
메쉬입니다, 메쉬.
예.
살짝 어, 뒷부분이 보이는 게 통풍 하나는 끝내주겠는데요. 자, 다리를 끼우는 방법은 요 모양으로 된 거 있죠?
낑구고 탁 돌려주면 됩니다.
예. 아, 대표님 뭐 힘센 거 아니에요, 원래?
<laughs> 혼자 해보세요. 예, 끝.
아, 아 돌리면 끝이네.
예.
들고 그냥 이게 낑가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너무 불안불안한데 대표님? 이거 위에 막 이러고?
좀 이따 이 보조 다리를 끼우게 되는데 텐션을 먼저 하면 편해요.
어. 이 상판, 상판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끄럽지 않아요? 보세요, 이게 어떻게 상판이냐고. 그냥 메쉬지. 대표님 솔직히 신박이 좀 까탈스럽죠?
아, 괜찮아요.
신박스!
나무 상판과는 또 느낌은 다르지만 어떤 분들은 아주 큰 북 위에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표현하시는데, 올리면은 텐션이 얘가 양쪽으로 벌어지면서 얘가 팽팽해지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럼 무한정 돌리지 않고 여덟 번, 오! 진짜 팽팽해지는데요? 야.
공사장에서 아파트 올릴 때 그 건축물 떨어질 때 잡아주는 그런 메쉬 원단 본 적 있죠.
네네. 아, 네네네.
그게 한 이천 데니아쯤 되는 피브씨 원단인데 이거 삼천 데니아예요.
네네네네네.
아.
아, 더 질기고 더 튼튼한 거를.
네.
어, 아이들이 떨어지면 안 되잖아. 어. 아우, 씨. 머리가 올려, 머리가. 이거 뭐예요, 이게? 아니, 구멍을 네 개 냈는데 뭐야, 씨. 여러분 또 메꿔졌어, 칼. 이 구멍난 부분에서 더 이상 이쪽으로 찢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메쉬하고는 완전 다르네요.
구멍이 나 있는 상태인데도 막 이렇게 해도 안, 죽어도 안 찢어집니다.
예.
죽어도. 죽어도. <laughs>
양발로 온 힘을 다해서 뛰어보세요. 예. 살짝 경박했습니다. 이만큼 원단이 정말 튼튼해요, 여러분들. 오케이, 원단 질긴 거 대 인정하고요. 원단 에이에스 됩니까?
아, 됩니다.
오케이. 자, 이제 보조다리 총 여덟 개가 들어가 있는데, 아, 요 천칠백만 원짜리 금형이 <laughs> 이제 요게 쓰여지는 거구나.
또 요 위에.
어, 요 프레임 밑에 보니까 구멍이 있네요.
네.
여기에다가 낑가 주세요. 자, 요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구멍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아, 거기다 이렇게 꽂고요.
이거 예.
요 상태에서도 또 불안감을 좀 느끼실 분들이 계신데 뭔가 더 안전장치가 또 있나요? 얘 같은 경우에는 상판 들고 바닥 툭 치면은 다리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얘가 툭 빠질 수 있죠.
예, 그거를 뭐 이걸로 조정을 해주나요?
예, 맞아요.
자, 그러면 제공해주는 끈을 가지고 벌어지지 않고 모양을 제대로 잡을 수 있게끔 끈을.
이 라켓을 쫙 당겨주면 이 다리들 네 개를 전부 다 안쪽으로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야.
와, 야, 너무 튼튼한 평상 하나가 생겼습니다. 이거. 야, 이게 백삼십 센티미터 올라와서 이렇게 바라보는 이 풍경 자체가 <laughs> 확실히 다르네. 이거 루프탑을 사시는 분들이 왜 그런가 난 이해가 되네.
아,
자, 이 상태에서 끝마무리는
네, 여기를 이제 다, 예.
아, 깔끔하게. 위에서 방구를 끼시면은 냄새가 직방 내려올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은 좀 있는데, 야, 여러분 보셨듯이 이렇게 일반적인 캠핑 의자를 두고 밑에서 쉬셨을 때 이 헤드 이 공간이 한 뼘?
네 명 정도가 들어갔을 때 이런 아늑한 공간이 나오고요. 야전 침대도 두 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낚시 갔을 땐 요 느낌 참조하세요.
위에서는 선텐하고 밑에서는 이렇게 쉬고. 또 하나의 질문. 한 백 킬로그램짜리가 여기 하루 종일 누워있으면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죽어도 안 늘어납니다.
늘어나면 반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늘어난다 하더라도.
늘어나면 반품. 예. 예, 쇼호스트 심다정 씨고요. 예, 제 채널에 자주 와주셨는데, 솔직히 여자분이 캠핑 다니실 때 이거 들고 다닐 수 있겠어?
네.
딱 봤을 때?
저 혼자서는 못할 것 같고요.
네.
남자친구랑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조립하는 과정을 솔직히 옆에서 보셨잖아요.
네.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지고 다니는 것보다는 쉬워요.
에어 텐트인가요?
네. 면 텐트요.
와, 면 텐트 그 무거운 거 들고 다녀서 설치해 보셨으면 이거는 설치가 어떻게 보였다?
네. 음. 어우, 진짜 쉬워 보였어요.
이 미터 일 센티미터, 이 미터 일 센티미터 이번에 카키가 새로 나왔잖아요.
예.
텐트를 바닥에다 치고 올리는 게 아닌가요?
아, 이거, 그렇죠. 그냥 여기다가 올려서 중간까지 와서 여기서 이제 펼치고 사방을 내리시고, 예, 텐트와 프레임을 고정하는 게 이렇게 버클이 있어요.
어, 텐트를 요 중간에서 펼치고, 예, 사방을 내리고, 네. 아, 네네네.
오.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여기다 딸까. 그리고 이제 폴대 끼우면 끝나요.
오.
아니, 폴대를 끼우려면 또 여기 올라가고 위험하게 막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혼자, 혼자서 한 방에 돼요. 이렇게. 됐습니다. 예.
네.
좀, 좀 더, 좀 더.
아, 이렇게 끝인가요? 어, 저 다 했어요.
예, 됐어요,
어머.
예.
됐어요. 반대에서 제가 이제 들어 올리면 돼요.
아,
들어 올려서,
텐트가 여러분 얹었을 때 불안하지 않겠느냐 보시면은 이쪽에 구멍이 있습니다.
네, 안쪽에 이렇게 여기다 딱 꽂아서.
아, 요렇게. 자, 여러분, 뭔 놈의 텐트가 이렇게 높습니까? 야, 아니 신상품이 예전에 그 아이보리색이나 다른 색상하고 이게 올리브 그린색을 하니까 완전 달라지는데요, 이거? 야, 색감 진짜 잘 빠졌다. 자, 텐트가 정말 특이한데, 야, 여기 우레탄 창도 있어요, 대표님.
예, 우레탄 창도 탈부착도 됩니다.
응. 저 천장 부분은, 야, 천장 부분에 메쉬가 저렇게 뚫려져 있네.
아니, 별 보면서 잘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대표님, 그러면 별 보면서 자는 건 좋은데 비 올 때 비 좀 볼 수 없나요?
예.
천장에 우레탄 없어요?
아, 그때는 천장도 투명 우레탄이 또 기본으로 되어 있어요.
기본이에요.
예.
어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상하 좌우, 예, 어디 하나 막힌 데가 없이 정말 시원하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느 정도 사람이 살짝 가려질 수 있는 정도. 나는 솔직히 한번 얘기할게요, 대표님.
예.
이 텐트 단점이 너무 확연하게 보여요.
예.
왜 그러냐면 여러분 깨끗한 호텔 가서 쉬실 때
어떤가요? 네.
정말 비싼 돈 주고 호텔에서 쉬시다 보면 간혹 가다가 여기에 뭔가 머리카락 하나 떨어져 있는 거나 살짝 이렇게 룸 컨디션 살짝 미흡해 보이는 게 눈에 확 띄잖아요.
예, 예.
근데 보통의 텐트들은 미흡한 게 전체 많다가 아 그래 저 부분이 장점이야, 그래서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 살짝 요게 실밥 한 개 이게 튀어나온 것 같은 느낌도 눈에 너무 확 띄는 거야. 너무 깨끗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자, 보시면 요거 플라스틱으로 만드는데 요거 최종 버전은 색상을 좀 달리 한다고 하시고요.
공정.
여기 보시면은 요 스킨 다르게, 그 다음에 요 봉제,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지퍼 부분을 보세요. 싸구려 지퍼 끈으로 되어 있는 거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게 스킨 말아두는 끈도 예, 좋은 걸로 쓰셨고 쭉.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보시면 밑에 해먹 걸어두는 부분, 일 층이 되는 부분에 이 모양을 한번 보세요. 예, 요런 모양으로 잘 꾸며 놓으셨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아래 난로를 피시면은 예, 난방하실 때 어, 위에가 뜨끈뜨끈 할 거 아니에요. 완전 바닥 난방 한 거겠네. 그쵸? 그러면 환기를 시켜야 되는데 너무 더울 때는 열어두고, 예, 너무 추울 때는 살짝 닫는 이 환기 구멍도 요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오지 않고 손만 뻗어봐요, 다정씨. 예, 거기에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끔, 야, 이런 것까지도 디테일을 좀 신경 써 주셨고요.
음.
밑에서 찬바람 들어오지 않게끔 밑에 스커트도 다 채택을 해 놓으셨고요. 근데 여러분 이 스커트 나풀나풀거리고 싫다, 이 스커트를요 탈부착이 되게끔 해놨어. 아니 대표님 이걸 왜 이렇게 해놨어요?
지금 보면 저희 텐트는 땅에 흙이, 흙이 한 개도 안 묻잖아요.
예, 예,
이 스커트 부분만 묻어요.
예,
그래서 더러워지는 게 싫으면 스커트만 이렇게 빼서 개면 이 텐트는 흙이 한 개도 안 묻, 안 묻습니다.
예.
비가 와도.
결벽증이 있어요?
<laughs>
시박스! 이거 사각 형태로 나중에 한 몇 년 뒤에 나오면은 완전 이거 건물인데 그냥.
그렇겠네요.
아, 이걸 통으로 다 열 수도 있지만 중간만도 열 수 있다고요. 안쪽에도 또 창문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도 창문이 있고 말릴 수도 있고.
예. 아니 뭐 메쉬를 뭐 두 겹이나 해놨어요.
<laughs> 모기가 싫어요, 모기가.
이거 하나만 <laughs> 쓰면 되지. 아, 보기가 싫다고.
어, 모기 많이 싫어요.
야, 그러면은 이렇게 메쉬만 해놓고 사용할 때는 요렇게 야, 안에 해먹 들어가고 쉬고 있으면 딱이네.
네, 네.
자, 그럼 이 구멍을 무시동히터 관이나 에어컨 관을 이쪽으로 빼도 되는데 이거 말고 구멍이 또 있나요?
밑에서 올라온 열기의 팔십 퍼센트가 여기 전달이 되긴 하는데, 근데 그럼 등만 뜨뜻해지고 공기 차갑잖아요.
아, 맞아 맞아. 아, 그렇죠.
여기 보시면 여기 내구통이에 이렇게, 이렇게 벨크로가 있는데, 이렇게 여기를 열기만 하면 밑에 뜨거운 열기가 여기 내구통이로 올라와요.
네네. 아, 네네. 실제 테스트를 해봤으니까 겨울에 저쪽으로 난방이 충분히 올라오던가요?
아, 예, 맞아요. 지금 그걸 다들 쓰고 계세요.
아, 그런 식으로.
예.
실제 더두칸 제품은 오리지널 제품부터 해갖고 예, 많은 분들께서 지금 사용 중에 계십니다.
야, 그러니까 저 우레탄도 주고, 야, 뭐야 이거. 야,
아니, 훨씬 더 시원해졌어요.
야, 그러네.
와.
요 밑에다가 결합할 때는 버클로 잠그시기만 하면 되고요. 텐션을 주려면 이걸 살짝 당기고, 그 다음에 바람이 좀 심하게 분다 했을 경우에는 중간에 또 버클을 또 잠글 수 있게끔 해놨구나. 정수리 쪽이 이렇게 많이 뜨겁지 않을 거다.
그리고 비 올 때도 좀 더 운치 있을 것 같고 비를 좀 더 막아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야, 확실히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신버전은 예전 거는 뭔가 감성적으로 블링 블링 했다 그러면, 야, 이거 햇빛에 비친 이 천장 부분이, 야, 정말 멋지네요. 이게 산들바람 불고 되게 시원하죠?
네, 너무 시원하고 분위기 있어요.
야, 야, 여러분 보세요. 이쪽으로 비가 또로로 또로로 물방울이 떨어진다. 이쪽에는 우레탄 창으로 되어 있고, 천장 부분에도 메쉬로 이렇게 시원하게 되어 있고, 무엇보다 이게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예. <laughs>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가서 메쉬로 되어 있는 바닥을 식혀주는 거예요. 지금 다정씨 바닥 어때요? 손으로 댔는데.
어, 시원해요. 뜨겁지 않고.
투명창에
이 프레임만 얼마예요? 솔직히 한 원가가 한 얼마대 이상은 된다.
아, 절반이 프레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프레임 가격이 한 백오십은 넘어요?
아, 백삼십만 원 정도?
더 넘...
정도.
마진은 뭐 얼마 먹는 거예요? 이백 몇십만 원짜리 팔아갖고 마진은 백만 원 남기는 게 아니에요?
일단 제가 주머니 돈이 없어요. <laughs> 아무리 팔아도 안 남아요, 일단.
아, 여러분들 솔직하게 얘기해 보자고요. 국내 백 퍼센트 제작에 면온방의 텐트를 우레탄까지 국내 제작에다가 프레임까지 통 알루미늄에 손수 수작업으로 만들고 있잖아요.
네.
특허받은 기술에 에이에스 잘해 주실 거고, 바닥지 찢어져도 다 봐주실 거고, 천장 우레탄에 플라이에, 여러분 이거 천만 갖다 덮어 씌운 게 아니라 플라이, 와, 여기다 프레임까지 만들었네.
그렇죠. 완벽하죠. 여기도 칠공대 알루미늄, 여기도 둘라, 둘랄루민.
듀랄루민을 천장에다 사용을 하셨고, 여러분 스커트까지 분리할 수 있게끔 하는 약간 좀 변태적인 성향? <laughs> 농담이고요. 정말 완벽주의를 꿈꾸는, 예, 대표님의 이게 모든 노하우를 다 담은 그 가격이라는 거잖아요. 어떤 분들은 되게 비싸다 이렇게 대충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몇 시간 동안 촬영하면서 제품을 꼼꼼하게 보고 있는데요. 야, 한 사람이 이거 만들려고 해도 한 달 걸리겠다, 한 달.
프레임 저희 여섯 명이서 붙어가지고 하루에 세 대 정도.
네. 그러니까 대표님은 돈 벌면은 그냥 제품 개발에 다 투자하시고 계신 거구나, 지금은.
지금까지는 계속 뭐 맨땅에 헤딩하고 있는 상태죠.
음, 네. 자, 여기서 구성, 기본 구성품이 끝난 게 아니라 뭐가 더 있나요?
타프가 또 있습니다.
<laughs> 예, 여기 보시면은 지퍼로 이렇게 체결할 수 있게끔.
이제 타프.
자, 여러분, 여기가 타프의 끝이에요.
삼 점 팔 미터.
자, 걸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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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삼 점 팔 미터랍니다. 야, 너무 넓다. 너무 넓어. 이쪽에다가 폴대를 끼우고 기역자로. 야, 제가 말씀드렸죠. 요렇게 여기서 고기 굽고 여자친구나 와이프나 아이들하고 아이 컨택 하면서 눈높이 대화하고. 아, 예. 대표님 여기서 또 할 게 있나요?
아, 이게 이제 기본 구성이, 이게 다 기본 구성을 드리는 거고,
예, 이것도 완벽한데 뭐 더 있어요?
해먹도 두 개 더 다 드리고,
아, 해먹, 이거, 이거 검정색으로 된 해먹 이거요?
예, 이것도 두 개 다 그냥 다 드리고, 사다리까지 이제 다 그게 모든 게 기본 구성이에요.
예. 야, 여러분 이게 이백육십이래요.
와.
맞아요?
예.
어, 이거 막 비싸다고 뭐라고 하시면 좀 짜증나지 않아요? 대표님 솔직하게 얘기해봐.
<laughs> 그러니까
다정씨가 지금 쓰고 있는 그 면 텐트 얼마짜리예요?
아, 이백 중후반대.
네.
근데 텐트만.
이제 여기에서 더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기본 구상은 끝난 거고.
아, 이제 옵션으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전실.
음. 아, 맞아요.
예.
여러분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건 좋지만 이게 전실 공간으로 이렇게 추운 날 쓰시려고 하면 이게 좀 부족하실 수는 있겠다. 어, 예, 거기까지도 한번 설치한 거 보여드릴게요.
음.
자, 여러분 뭔가 이렇게 웅장하게 만들어지는데요. 덮개를 여기다가 씌운 다음에 저렇게 연결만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폴대를 껴서, 야, 어떤 모양이 될까요? 자, 별도 구매로 사실 수 있는 베스티블인데요. 이 베스티블이 간단하지 않은데요. 네? <laughs> 원단이나 마감이나 느낌들이 상당한 수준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 예, 품질이 정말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은 요거는 카니발 차량, 카니발 차량도 이렇게 도킹이 됩니다. 이 원단들 마감하고 이런 게 보시면 중간에는 X자 형태로 이렇게 지지를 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캐노피 폴 같은 경우는 별도로 이렇게 구매를 하셔야 되시고요. 여기 보세요. 내부에 다정씨랑 여기 스태프분들이 쉬고 계신데요. 베스티블을 연결을 하고 옆모습을 보시면, 야, 이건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냥 시원하게 그냥 쓰실 수 있는, 야, 보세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laughs> 아, 이거 뭐야. 야, 위에는 다정씨가 쉬고 있고요. 밑에는 시커먼 남자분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 아이들, 위에는 엄마, 그 다음에 아빠는 뭐 해야 돼? 빨리 고기 구세요.
여기 고기 구워야죠, 이제.
예, <laughs> 여기서 고기 굽고. 아, 이래서 더두칸 텐트가 정말 특이하신 분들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요렇게. 아, 근데 여러분들 놀란 게 뭐냐면 이 더두칸의 이 천장 부분 이 높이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일 미터 삼십, 일 미터 삼십이니까 거의 한 이 미터 칠십 정도?
이 미터 칠십.
이 미터 칠십이나 되는 이 베스틸의 이 높이가, 대표님 한번 일어서 보실래요?
예. 아.
와, 일반적인 여러분들 터널형 텐트 높이, 야, 비교 못합니다. 와, 이렇게 높아요. 예. 이 미터 십이면 텐트도 보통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빠졌어야 되는데 텐트 모양이 이쪽으로 이렇게 양팔을 벌리듯이 넓게, 거기에다가 터널 형태로 위에를, 솔직히 무슨 오페라하우스처럼 이렇게 돔 형태로 되어 있는 이 넓은 공간감 어때요?
어, 답답하지 않고 제 맘대로 좀 공간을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밑에서는 남자분들끼리 이렇게 쉬고 있고요. 여기 딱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면 여성분을 위한 특별한 시크릿 공간. 야, 제가 이게 광활하다는 표현을 왜 썼냐면요. 자, 여기 올라와서 바라보는 풍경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좌측 우측 보시면요, 이 어디 하나 답답한 공간 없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요. 야, 정말 멋진 분위기가 연출됩니다. 예, 다정씨 손. <laughs> 야, 진짜 재미난 텐트네요.
재밌네. 재밌어.
재밌다, 재밌어. 자, 더두칸 텐트. 이게 선입견만 가지시고 힘들거나 무겁거나 정말 별로인 텐트, 난 마음에 안 들어, 난 안 사, <laughs> 왜 이렇게 비싸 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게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제가 저의 눈으로 이렇게 보여봐 드렸는데요. 분명히 모든 제품에는 장단점이 다 존재하기 마련이에요. 근데 그 장점과 단점이 제품에 특별한 결함이 있는 게 아니고서는 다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이런 디자인과 이런 재미를 좀 느끼고자 하시는 분들, 바닷가에다가 평상 깔아놓고 요 텐트 해놓고 물 위에서 잠을 한번 자보고 싶으신 분들, 요 상태에서 바다 위에다 요거 쳐놓고 수영복 갈아입고 바로 뛰어들면 되잖아요.
그니까요.
예, 예.
다이빙!
그 다음에 물이 잔잔할 때 이렇게 남편분들, 아이들은 평상에서 물에 엉덩이가 닿을 듯 말 듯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 기분. 그 다음에 수영복은 위에다 말리고 거기다 베스티블로 겨울에는 더 넓은 공간을 또 활용하시고. 아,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마진을 먹는 금액은 아닌 것 같고요. 실제 눈을 보니까 어때요? 이게 실제 본인도 이백만 원짜리 넘는 면 텐트 쓰고 있지만 과도하게 막 제품 품질이 떨어지는데 비싼 것 같아요?
아니요, 이걸 먼저 알았었어야 되겠구나. <laughs>
저희 지금 아직도 저희 더두칸은 초반이지만 어 이제 세상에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알리는 단계고, 그래서 아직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아직 이제 변화가 없을 거예요.
음, 음.
한, 한 일, 이 년 안에는 변화가 없을 거고, 텐트의 뭐 색깔과 뭐 조금 변형된다?
아, 네. 네네네네.
뭐 이런 건 좀 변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옛날에 오리지널 버전을 보셨다 그러면 이번에 나온 신상은 이렇게 멋들어진 색상과 멋들어진 기능, 예, 그 다음에 아주 꼼꼼한 디테일과 부자재도 잘 쓰신 모양으로 다시 왔다라는 거. 더두칸의 새로운 신상 텐트의 정보는 영상 댓글 고정에 있으니까요. 예, 대표님 쪽으로 연락해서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저 신박은 다음 시간에 더 시원한 제품으로 찾아올 것을 또 약속드리고요. 오늘 신박한 더두칸의 예, 이 층 예, 땅콩 빌딩 예, 텐트였습니다. 여러분들 신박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신박. <laughs> 오, 시원해. 아, 아, 아.
부끄럽지만 여러분 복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 개새끼! 우후. 어, 안 돼! 야, 안 돼! 야, 신발, 신발, 안 돼! 야, 신발 줘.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신발. 야, 야, 신발. 야. 아, 어. 야.
잔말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